세 번째, 분량의 설탕 중 60%인 600g 일부를 용기 바닥에 깔린 만큼 약 1cm 두께로 붓는다. 4. 일곱 번째 과정에서 사용할 설탕을 뺀 나머지 황설탕 모두를 손질한 와송에 붓고 골고루 버무려 준다. 와송하고 설탕하고 버무리는 과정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골고루 너무 세게 버무리게 되면 찐득찐득한 성분이 나와서 발효가 촉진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삼투압적 발효가 일어날 수 있는 코팅물 할 수 있을 정도로 갖다가 버무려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렇다 보게 되면 설탕에 살랑살랑 살짝 버무려 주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골고루 설탕이 잘 묻어나게끔 버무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섯 번째, 와송은 너무 세게 버무리지 말고 설탕이 골고루 묻을 정도로만 섞어 주는데 잎이 물기가 살짝 나올 정도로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, 잘 버무린 와송을 용기에 70% 정도 차게 담아준다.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용기 안에다가 재료는 70% 정도만 채워 주셔야 되고요. 그런데 채워 주실 때에 중요한 것이 꼭꼭 눌러서 담는 게 아니라 들어갈 수 있는 만큼만 넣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용기 바닥에 기본으로 설탕을 깔아줘야 되는 것이고, 요거 70% 채워졌을 때에 그 채워준 재료 위에다가 용기 바닥에 깐 것처럼 또 덮어주셔야 되는 부분이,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만 산소 공급이 차단될 수가 있고요. 발효가 일어나는 데 있어서 삼투압적 미미한 발효라고 하는 부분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달지 않는 명품 효소 만드는 데에서 가장 키포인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만 발효가 일어나는 속도가 일정한 속도로서 유지가 되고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네 번째 과정에서 남겨둔 설탕을 와송이 안 보일 정도로 덮어주고 밀봉한다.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곳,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발효에 들어간다. 효소를 담아서 발효를 시키는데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. 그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습기가 없는 곳에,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직사광선을 피해 주셔야 되고, 온도가 낮은 곳에서 발효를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균이 잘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살펴봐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덟 번째, 발효가 시작되면 위에 덮어줬던 설탕들이 녹아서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. 이때 설탕이 30%쯤 남아있을 때 남겨둔 설탕을 400g을 설탕을 2, 3회 분량으로 나누어서 2, 3회 걸쳐 다시 덮어주고 밀봉한다. 이때에 중요한 것이 뭔가 하게 되면 설탕이 녹지 않으면 더 이상 설탕을 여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발효 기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재료의 당도가 들어있는 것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유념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일이 재료의 당도를 채줄 필요는 없고요. 재료가 설탕을 먹고 배가 부르게 되면 더 이상 설탕을 안 먹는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다 보게 되면 무조건 나서 1대1을 설탕을 다 이어줄 필요가 없고요. 진행이 되게 되면 미생물이 설탕을 먹이로 사용하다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시점이 있습니다. 그때는 설탕이 꾸들꾸들하게 굳어서 남아있게 됩니다. 요때에 설탕을 더 이어줄 필요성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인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발효 환경에 따라서 재료의 당도에 따라서 설탕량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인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뒤집어주고 저어주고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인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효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발효가 촉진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삼투압적 미미한 발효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과 상황들을 갖다가 형성함으로써 알코올이 생겨나지 않게 되고, 알코올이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식초가 되지가 않습니다. 이 부분을 갖다가 가장 중점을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홉 번째, 와송의 발효기간은 2, 3개월이고요. 열 번째, 발효가 끝나면 액만 걸러 숙성 용기에 담아 숙성시킨다. 숙성기간은 6개월 이상 되고요. 가장 이상적인 숙성은 2년 이상을 숙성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2년 이상을 숙성한 와송 효소를 갖다가 원액 30cc를 하루에 두 번 해서 나누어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침은 공복에 드시면 좋고요. 저녁에는 주무시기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와송에 대해서 효능이라든가 효소 담는 과정들을 갖다가 살펴보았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효소 만드는 과정들을 갖다가 계속 이어갈까 합니다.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